아, 우리 함께 따라 읽어볼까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자, 여러분 오늘 제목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이라는 제목입니다. 아, 여러분 사람은 잘 바뀌지 않습니다. 아, 사람은 잘 변화도 안 돼요. 근데 사람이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새로운 가치, 새로운 의미를 깨달으면 사람이 바뀌어요. 밭 산 사람이 일을 합니다. 그 사람이 밭에서 일을 하다가 한 안에서 한 하물 하나 발견해요. 거길 열어보니까 보물이 가득합니다. 그때 그 사람의 생각에 어떤 생각이 들었, 들었을까요? 이 밭을 내가 사야겠다. 그 사람은 돌아가서 자신의 있는 것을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는 마침내 밭을 사고 매우 기뻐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천국은 바로 그와 같다. 천국을 발견하셨습니까? 천국을 발견한 사람들은요, 그들의 삶에 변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바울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인생이 바뀌어버려요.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붙잡으러 가려고 제사장으로부터 공문을 받아서 가는 중에 태양보다 더 밝은 빛 가운데 한 분이 계시는 거예요. 누구십니까? 그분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내가 핍박하는 예수라. 그가 거기서 꼬꾸라지요. 그리고 그의 인생이 바뀝니다. 그는 그때부터 한 가지 깨달았어요. 그 사건을 통해서 예수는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주장 때부터 예언하고 기다렸던 그 메시아가 바로 이 예수님이신데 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이 사실을 깨닫고 나서 그의 인생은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의 성공관, 그의 물질관, 그의 가치, 그의 삶의 의미가 바뀌게 되어집니다. 여러분들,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습니까? 아닌데요. 정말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으십니까? 그 예수님이 정말 자신이 기다렸던 그 메시아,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알게 되자 그의 바울의 인생에 변화가 와요. 그 전까지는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목수의 아들, 그 정도였어요. 근데 그분은 좋은 선생, 랍비 중에 좀 실력 있는 사람, 그 정도 아니에요. 그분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고 처녀의 몸으로 잉태하신 하나님의 아들, 곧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그가 깨달아요. 빌립보서 이 장 말씀 보면요. 준비됐나요 혹시? 자, 이 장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 우리 한번 천천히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계속해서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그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구 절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십 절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마지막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그는 근본. 그분은 근본 하나님과 하나님의 본체이세요. 하나님이시요. 그러나 그분은 하나님과 동등된 취하지 아니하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종형체로 이 땅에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십니다. 그분은 자신을 곧 십자가에 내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하나님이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셔서 하늘에 있는 자, 땅에 있는 자자, 하늘에 있는 모든 천사들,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로 하여금 그분의 이름에 무릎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 주라 시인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여러분들 예수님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요. 단지 그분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자신을 낮춰서 오신 것뿐이지요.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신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요. 여러분, 이 사실을 바울이 깨닫고 나서 그 인생이 바뀌어요. 바울의, 바울은 예수님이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계신 분, 창조의 주체가 되신 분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만물이 으뜸 되시고 그의 머리가 되시고 십자가의 피로 화평케 하신 예수님. 한번 읽어볼까요? 골로새 일 장 십오 절 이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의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마지막 절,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되게 하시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그분이 창조의 주체예요. 그분이 만물의 으뜸이시에요. 그의 머리시에요. 그분이 하나님이세요. 이 사실을 깨닫는 이후에 바울의 인생은 바뀌어요. 바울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알고 그의 인생을 그분을 위해 살기로 결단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무엇에 살고 계십니까? 무엇을 위해 살고 계십니까? 왜 사십니까, 여러분들? 무엇에 살고 있습니까? 못 살려고 사십니까? 여러분이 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죽기 전에도 하나님 앞에서 후회 없이 내가 하나님 앞에 눈을 감을 수 있는 뭔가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바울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실을 알게 되어지고 나서 그 인생을 그분한테 맡깁니다. 그분한테 올려드려요. 실력 있는 사람이에요? 가말리엘 후예 아닙니까? 집안 짱짱합니다. 근데 그의 인생이 왜 이렇게 바뀌어버립니까? 우리는 안 바뀌는데 그건 바뀌어요.
왜 무엇이 차이 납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게 되어졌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세요 보니까. 사랑하는 여러분들, 바울은 그 같은 바울에게, 하나님 바울에게 그의 손길에 은혜를 주시요. 그것은 그의 손길을 통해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십니다. 바울은 표적과 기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예수가 하나님이시라는 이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데 있어서 더 힘있게 증거합니다. 그의 손길에 하나님께서 기적의 능력을 베풀어 주시요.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을 전합니다. 안디옥에서 복음을 전했어요. 안디옥에서 전한 복음을 말씀을 보면요, 정말 은혜로운 말씀이에요. 여러분 읽어보십시오. 십삼 장 말씀을 읽어보면요, 바울이 야 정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은혜롭게 잘 증거하다니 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결과 그들은 바울을 핍박합니다. 바울의 말을 듣지 않기로 마음을 결단하고 핍박을 해요. 유대인들이 바울을 핍박해서 바울이 거기서 떠나요. 그리고 이고니온이라는 곳으로 갑니다. 거기서 바울이 복음을 증거합니다. 예수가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그들이 돌을 들고 바울을 치려고 해요. 바울이 인기가 없어요 보니까. 바울이 바울이 재밌는 이야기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바울이 예수님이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조상때부터 기다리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이미 믿는 자들을 택하시고 부르셔서 영생받기로 작정된 자들이 있습니다라고. 여러분들, 근데 그들은 돌을 들고 바울을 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참으로 안타까운 그런 모습이지요. 인기가 없어요 바울이요. 그래서 바울이 그 돌을 맞아 죽을까봐 피해서 온 곳이 바로 오늘 본문의 루스드라는 곳이에요. 이곳에 와서 그가 발을 쓰지 못하는 사람을 만납니다. 여러분들, 악감을 갖고 바울에게 돌 들고 치려고 하는 그들을 피해서 온 것이 바로 루스드라요. 아무리 은혜로운 말씀을 전해도 내 마음의 감정이 악한 감정, 굳어있는 감정으로 닫혀있으면 돌짝 같은 마음이 되어지면은 그 은혜의 그 씨앗이, 생명의 씨앗이 못 들어가요 보니까. 바울의 그 능력 있는 말씀이 못 들어가요. 그들이 오히려 돌을 짓게 만듭니다. 헌금을 하는 것이 아니라 돌을 짓게 만들어요. 그들의 영적 상태, 마음의 상태가 어떻습니까? 단단한 그런 악한 감정으로 굳어져 있었던 것이에요. 그리고 바울이 돌을 맞을 것을 피하여 온 곳이 루스드라인데, 그곳에 와서 그가 말씀을 전하는데 주목, 주목할 만한 사람이 있습니다. 읽어볼까요? 팔 절 구 절 말씀에 시작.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았는데, 오늘 본문 읽어주십시오. 본문 올려주십시오. 오늘 본문에, 아, 여기는 안 읽었습니다. 예. 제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십사 장 팔 절 구 절인데요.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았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사도행전 십사 장을 여러분 펼치시고 오늘 말씀 들으시면 좋습니다. 구 절 말씀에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여러분들 바울이 말씀을 증거하는데 하체 장애자가 앉아 있습니다. 하반신 장애자예요. 그 사람은 한 번도 걷지 못해본 사람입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으니까 걸어본 경험이 없는 사람이에요. 바울이 말씀을 전합니다. 근데 바울의 말씀을 그가 듣습니다. 말하는 것을 듣거늘, 여러분들 중요한 부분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듣습니다. 말씀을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요. 하나님은 말씀을 듣는 사람을 주목해 보세요. 말씀 앞에 나오는 사람을 주목해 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들어가고 있어요, 보니까. 그러니까 바울이 모인 사람 중에서 지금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 눈에 들어옵니다. 바울이 말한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요, 예수님께서도 중풍병자의 친구들의 믿음을 주목해 보십니다. 중풍병자를 치유해 주시요. 그들의 믿음을 주목해 보세요. 알패오 레위가 세간에 앉아 있는 것을 주님께서 주목해 보십니다. 나를 따르라. 그를 제자로 삼으십니다. 바람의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주목해 보십니다. 밤 사경에 새벽에 오셔서 바다 위를 걸어오셔서 그들을 구원해 내십니다. 죽은 아들로 슬퍼하는 나인성의 과부의 슬픔의 모습을 주목해 보시요. 보시고 나인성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말씀하시고 죽은 아들을 살려주십니다. 여러분, 주님이 어떤 사람을 주목해 보십니까? 말씀을 듣는 사람. 말씀을 듣는 사람을 주님께서 주목해 보시는데 사단은 말씀을 듣지 못하게 만들어요. 왜요? 말씀이 들어오면 우리 인생이 바뀌거든요. 가치가 바뀝니다. 생각이 바뀌어요. 내 사고에 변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변화시켜 놓거든요. 사탄은 그런 변화를 싫어해요. 그냥 육의 사람으로 살던 사람은 육신으로 살기를 원하고 그의 인생의 어떤 변화를 원치 않아요. 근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꾸 바뀌어요. 하나님의 말씀 들으면요. 구절 말씀에 주목하여 보니 주목하여 보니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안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저는 이 말씀을 드릴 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안에 구원의 믿음이 성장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그 안에 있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그 모습을 보고 바울이 큰 소리로 네 발로 일어나라 선포합니다. 네 발로 일어나라 선포해요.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사랑하는 여러분들, 불에 기름을 부으면 어떤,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불이 확 솟아올라요. 믿음이라는 불에 말씀의 기름이 부어지니까, 믿음이라는 불에 말씀의 기름이 부어지니까 평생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 불일 듯 일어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주 앞에 나올 때 믿음으로 나오시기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나온 가운데 그 믿음의 불 가운데 말씀의 기름이 부어지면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지금 믿음으로 지금 듣고 있어요. 믿음으로 저 앞에 나왔어요. 근데 거기에 말씀의 기름이 부어지니까 이 앉은뱅이가, 이 하반신아이가 벌떡 일어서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그 상황을 보고 루스드라의 사람들은요, 신들이 내려왔다, 신들이 내려왔다. 하나는, 하나는 제우스요, 하나는 허메라. 헬라의 신들이에요. 신들이 내려왔다. 그 앞에서 그들이 소를 잡고, 그 앞에서 그들이 춤을 추면서 그들이 꽃을 장식하고, 여러분들, 두 사도가 이와 같은 상황에서 눈 딱 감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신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지. 증거가 있잖아요. 앉은뱅이가 일어섰어요. 그렇지. 우리가 오늘 시, 오늘부터 신이 되는 거다. 아이고, 인생 뭐 있나, 편하게 살면 되지. 여러분들 눈 딱 감고 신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날 여러분들 능력도 없으면서 신이 되고 싶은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능력도 없으면서, 능력도 없으면서 신이 되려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람들 새치혀를 호려가지고 추행하고 돈 갈취하고 그들이 영혼 파멸시키고, 진짜 능력도 없으면서 있는 척하면서. 여러분, 바울이나 일행은요, 능력 없는 척하지 않았어요. 이들은 정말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말합니다. 신들이 사람 형상 내려왔다 말합니다. 근데 오늘날의 교주들을 보십시오. 능력도 없고요, 사람들을 혀로 호려가지고 영적으로 그들을 미혹해가지고 내가 신이다, 나를 좀 믿어달라. 내가 신이다, 나를 믿어달라. 이런 거짓, 거짓 얼마나 많습니까? 바울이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합니까? 옷을 찢고 그들에게 말합니다. 여러분이 어째 이런 일을 행합니까? 우리도 여러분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똑같은 몸을 갖고 사람입니다. 원래 어떤 이단은 자기가 축지법을 쓴다 그러고 사람들을 바라본다 그러고 내가 주는 것을 먹으면 병이 안 난다 그러고, 경찰서 조사받고 있어요 지금 그 사람. 신인데, 제가 신인데 조사받고 있고 자기 괘씸하다 고소하고 막 같이 막 명예죄로 고소하고 막 신인데 신이 막 고소를 해요. 신, 신 뭐 다스려야죠. 뭐 어떻게 해줘요. 여러분들, 그런데 그를 추종해요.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그를 추종하고 쌓인 재산이 헤아릴 수 없어요. 어, 어, 여러분 그런 사람 원하십니까? 여러분들? 매력 있습니까? 그런 사람들? 근데 거기에 빠져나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단들의 모습. 오늘 바울과 바나바는요, 여러분 이러지 마십시오. 우린 여러분 똑같은 성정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똑같은 몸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헛된 일을 버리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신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이와 같은 사람을 일으킨 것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심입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철저히 하나님의 영광을 다 드러냅니다. 그는 복음을 위해 일생을 바쳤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았어요. 근데 바울의 돌아온 보상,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이 정도 했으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어떤 보상을 해 주셔야 할까요?
우리를 좀 당하게 만드는 부분을 우리가 본문에서 읽었습니다. 십구 절 말씀 읽어볼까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십구 절 말씀 시작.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바울에게 돌아온 것 돌에 맞습니다. 이 정도 능력 행했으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뭔가 인생에 좋은 선물 주셔야 되는데 그가 돌에 맞아서 지금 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은 그 전에 복음을 전했던 곳이에요. 그곳에 사람들이 와서 돌을 들고 결국 여기까지 쫓아와서 바울을 돌로 칩니다. 여기에 루스드라의 사람들이 막아주지도 않았어요. 보니까 돌로 쳐맞아 죽어요. 그들은 돌로 쳐서 죽은 줄 알았어요. 죽었다 생각하고 그 시신을 마을 밖으로 내던져버렸습니다. 비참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았고 내 인생 주를 위해 살았는데 돌에 맞아 이렇게 묵상을 해봤습니다. 돌에 맞을 때 그 기분이 어땠을까? 만일에 목뱀을 당해 죽는다라면 고통은 짧아요. 참수형을 당하면은 머리가 뚝 떨어지면서 죽는 것 고통의 시간 짧아요. 총을 맞아 죽는다, 뻥 죽어요. 그것도 좀 아프겠지만 길이 길지 않아요. 돌에 맞아 죽는다. 하나가 머리를 때립니다. 아야. 얼굴을 때립니다. 아야. 뒤통수 때립니다. 아야. 어깨 때립니다. 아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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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통이 다 느껴져요. 죽기 전까지. 절대 돌을 맞아 죽는 거 선택하면 안 되겠다. 만약에 순교할 일이 있으면 총이나 아예 칼을 선택해야지 돌에 맞아 죽는 선택은 하면 안 되겠다. 여러분들 어느 게 제일 고통스럽겠습니까? 바울은 지금 돌을 지금 맞아요. 그리고 돌을 얼마나 맞았는지 사람들이 죽었어, 내다버려! 내다버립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제자들이 그의 시신을 거두려고 왔어요. 이십 절 말씀, 제자들이 둘렀을 때 바울이 일어나, 바울은 근데 안 죽었어요. 돌에 맞았는데 그가 안 죽었어요. 죽은 줄 알았는데 안 죽었어요. 그 안에 사람, 돌 친 사람들은 죽었다 판단했는데 바울은 죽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그 생명을 다시 살려주셨어요. 그는 다시 일어납니다. 그는 일어나서 어떻게 합니까? 일어나서 그는 바로 더베로 들어가서 또 복음을 전해요. 여러분들 죽었다 깨어났어요. 뭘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이 죽었어요. 정말 죽었어요. 근데 정말 깨어났어 다시. 여러분 뭘 하시겠습니까? 바울이 죽었다 깨어났는데 그는 다시 들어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죽기 전에도 그는 복음을 전했고 죽은 이후에도 복음을 전했어요. 내가 살아서 그 일을 하고 내가 죽었다 다시 깨어나 내가 할 수 있는 그 일, 내가 후회 없이 할 수 있는 그 일 있으십니까, 여러분들? 그 일을 하며 사시고 계십니까?
내가 죽었다 깨어도 난 그 일을 하다 주 앞에 가겠습니다. 이런 일이 있습니까? 여러분, 바울은 죽었다 깨어났어요. 근데 그는 말합니다. 복음을 전하여 많은 사람들을 제자로 삼고, 그리고 말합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합니다. 흔들리지 마라. 흔들리지 마라. 여러분들 인사하십시오. 서로 격려하십시오. 흔들리지 마십시오. 바울이 지금 그들에게 말합니다. 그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라. 이 믿음 어떤 믿음이에요? 바울처럼 하나님 영광에 살다 돌 맞아 죽, 돌 맞아서 고통당하는 이 믿음이에요? 바울이 말합니다. 이 믿음에 거하라 권하고, 그는 나가서 거기서 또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 아, 주여. 여러분들, 환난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사람들에게 선택이 아니에요. 필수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사람들에게 필수예요. 나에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길에 반드시 환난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 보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어떤 환난을 겪고 계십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여러분들. 세상에 빠져서 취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나라 들어가기 위해서 환난을 당하고 있습니까? 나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내가 죽었다 깨어나도 내가 할 만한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그 일을 다 하겠습니다라고 말하는, 내가 죽었다 다시 깨어나도 내가 다시 할 그 일이 있습니까? 여러분 어떤 삶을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바울은 그의 노년에 그는 생명을 이제 다 살고 그가 나이가 많은, 그가 이제 곧 하나님 나라에 정말 가요. 그가 마지막 서신을 쓰며 남겨놓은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바울도 믿음을 지켰어요. 그때 돌 맞아 깼을 때 바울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하나님, 내가 주를 위해 살았고 주 영광에 살았는데 내 젊음 내 모든 것을 주께 올려드렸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겁니까? 땅을 치면서 내가 이렇게 돌을 맞아서 내가 이렇게 내가 될 인생이라면 저 죽을 뻔했어요. 얼마나 아프던지요. 머리 깨지고 어, 코, 깨, 코 깨지고 광대뼈 부서지고 뒤통수 깨져나가고 어깨 부서지고 전치 몇 주가 나온지 아십니까, 하나님? 내가 주를 위해 살아가다가 이 모양이 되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살았습니까? 땅을 치면 통곡했다면 여러분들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바울이요. 근데 바울은요, 툴툴 털고 가서 사람들에게 흔들리지 마십시오. 깨져서 몰고는 엉망인 바울이 이게 바로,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 믿음에 거하십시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합니다라고 사람들을 위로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믿음을 지켰다. 그의 마지막 남겨놓은 서신에 믿음을 잘 지키십시오. 세월이 지날수록 믿음이 더 좋아지시 축복합니다.
이제 후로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로니라. 하나님의 판결이 있어요. 바울은 그것을 믿었습니다. 내가 지금 돌을 맞아서 내가 쓰러졌지만 하나님의 판결이 있어요. 보상은 이 땅이 아니었어요. 바울이 바라보는 보상은 이 땅이 아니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보상받기 원하십니까? 이 땅에서 여러분들이 있는 것으로 여러분들 누리다가 그냥 끝나는 인생으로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바울이 말한 것처럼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재판장이신 주님께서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재판장이신 주님께서 내게 주실 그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는 하나님 나라의 보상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어디서 보상받기 원하십니까? 부자처럼 땅에 위로입니까? 나사로처럼 하늘에 위로입니까? 여러분 이 땅에서 보상받는 것으로 끝나겠습니까? 하늘나라의 보상을 원하십니까? 오늘 여러분들은 마음속에 선택하십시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십자가 예수님은요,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믿음은 하나 세상의 보상을 넘어 더 높은 가치가 있습니다. 믿음의 가치를 발견하십시오. 교회에 나오다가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교회 오니까 장사가 요새 어려워서 교회 못 나갈 것 같아요. 나 교회 나가면 자꾸 힘들어질 것 같아요. 여러분, 그 힘든 것 때문에 뭘 포기해야 됩니까? 어떤 걸 포기해야 돼요? 교회 나가서 힘들어진 거예요? 경기가 어려워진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하나 앞에다가 나가니까 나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 못 나오는 거예요? 나올 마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무엇이 작용하고 있습니까? 설교자의 목회자인 저는요, 세상으로 자꾸 늘 빠져들어가는 것을 건져서 자꾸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게 만든 제 할 일이에요, 여러분들. 세상이 얼마나 달콤합니까? 여러분 자꾸 빠뜨리게 하지 않습니까? 백세 시대 뭐 노화를 방지하는 시대가 왔다. 이제는 암도 곧 정복한다. 인공지능 로봇 여러분들 막 최첨단 뭐 여러분들 인생의 수명이 점점 늘어날 것이라 말하고요. 근데 비 좀 오니까 난리가 났어요, 여러분들. 비 좀 오니까 뭐 다 대피시키고요. 그리고 그거 못 막아요, 막. 다 잠기고 뭐 사람들 막. 그거 감당 못해요. 좀 며칠 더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여러분들. 감당하지 못해요, 여러분들. 아무리 무슨 핵이 있고 뭐가 있고 소용없어요. 비만 좀 며칠 내려주면 우리 전 지구가 막 흔들려 버려요, 여러분들. 근데 하나님께 잠깐 잊으시고 한 일주일 내렸어요. 한, 아, 깜빡 잊었네. 내가 비 좀 그만 줘야 되는데 다 잠겨서 끝났어요, 보니까. 근데 하나님이 적절하게 또 걷어주셨잖아요. 또 멈추게 하셨고. 여러분들, 별거 아니에요. 세상이 대단한 것 같지만 별거 아니에요. 비 며칠도 이렇게 흔들려 버리고요. 사람이 대단한 것 같아도요, 별거 아니에요. 왕들이 죽은 거 보니까 왕들이 종창 때문에 죽은 사람이 많더라고요. 종, 종창. 등창. 아, 그 권력 있는 왕들이요. 등창, 등창 때문에 죽은 왕들이 더러 있어요, 보니까요. 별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내가 죽었다 다시 깨어날지라도 변치 말아야 할 그 마음, 나는 믿음을 지켜 선한 싸움을 지금 진행 중에 있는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받아야 되는데 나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나는 그 환난에 지금 내가 지금 들어가 있는가? 사랑하는 여러분들, 오늘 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결단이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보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았기에 믿음을 지켰습니다. 인생을 주께 맡기며 살아갔지만 현실은 나의 삶에 어려움과 환난으로 다가왔습니다. 그 모든 것을 이기게 하신 하나님, 더욱 굳세게 하여 주시고 이 믿음에 머물도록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옵시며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의 손길을 붙들고 마지막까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